안녕하세요. 영화 속 스포츠를 리뷰해보는 라이언입니다. 오늘은 빌리진킹, 세기의 대결을 통해 테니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영화는 빌리진 킹이라는 전설적인 여자 테니스 선수의 스토리를 다룬 영화입니다. 여기서 빌리진킹, 노래 하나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마이클 잭슨을 세상에 알린 노래죠. 그래서 이 노래가 나온 천구백팔십삼 년 많은 사람들이 노래의 제목과 같으면서 이미 테니스 스타였던 빌리진 킹의 이름을 딴 것 아니냐고 했는데 테니스 선수와는 상관없는 제목이라고 했습니다. 제작자 퀸시 존스는 제목을 Not My Love라고 하자고 했지만 마이클 잭슨이 밀어붙였다고 하네요. 영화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테니스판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남녀 테니스 선수 상금 차이가 꽤나 있었습니다. 테니스에서는 천구백육십팔 년 프로 선수의 참가를 허용하여 많은 상금이 선수들에게 지급되기 시작했는데 빌리진 킹이 천구백육십팔 년 윔블던에서 우승할 때 칠백오십 파운드를 받았습니다. 반면 남자부의 우승자 로드 레이버는 이 점 오 배가 넘는 이천 파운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 격차는 점점 벌어져 영화 속에서 나오듯이 여덟 배까지 차이가 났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참다 참다 보다 못한 빌리를 비롯한 여자 테니스 선수 아홉 명이 미국 테니스협회가 주최하는 투어 대회 참가를 거부합니다. 그리고 테니스 잡지 발행인 글래디스 헬드만이 구해온 스폰서와 상징적으로 일 달러 계약을 하고 새로운 테니스 대회를 열고 참가합니다. 미국 프로테니스협회는 처음엔 이 대회를 승인 안 해주지만 대우가 좋은 대회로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이듬해부터 정식 투어 대회로 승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전 US 오픈, 윔블던을 우승했던 바비 릭스라는 은퇴 선수가 등장합니다. 도박 중독이었던 그는 머리를 굴려 돈이 되겠다 싶었는지 당시 최고의 여자 테니스 선수 호주의 마가렛 코트를 꼬드겨서 이벤트 경기를 하게 됩니다. 당시 세계 일 위인 마가렛 코트는 현재까지도 그랜드슬램 최다 우승 기록을 가지고 있는 레전드입니다. 은퇴한 지 꽤 되는 쉰다섯 살의 릭스는 마가렛을 육 대 일, 육 대 이로 무참히 깨버렸습니다. 세계 일 위의 여자 선수를 꺾었으니 릭스는 기세등등했고 여자 테니스 선수는 열등하다라며 남성 우월주의적 주장을 열창하게 됩니다. 그 다음 바비 릭스와 빌리진 킹과 대결이 성사됐는데 이 대결을 영화 제목과 같은 Battle of Sexes라고 불렀습니다. 평소 여권 신장에 관심이 많았던 빌리는 여자를 깔보며 깝치던 릭스를 이겨서 뭔가 보여주려고 피나는 훈련을 합니다. 경기 결과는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두었고 이 세기의 대결로 여러 일들이 나비 효과처럼 일어납니다.
먼저 경기 직전이긴 했지만 천구백칠십삼 년에 빌리진 킹이 주도해서 더블유티에이라는 여자 프로테니스 협회가 만들어졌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유일한 테니스 투어 대회인 코리아 오픈이 더블유티에이 투어 대회입니다. 매년 구월에 열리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시월로 예정돼 있긴 하지만 개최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 US 오픈부터 남녀 상금이 같아졌습니다. 모든 대회의 상금이 같아진 것은 아니고 이후 다른 대회들로 서서히 전파되면서 지금은 그랜드슬램은 비롯 함께 열리는 대회는 남녀 상금이 동일합니다. 참고로 지금 열리고 있는 US 오픈의 남녀 우승 상금은 삼십오억 원으로 같습니다. 매년 포브스에서 스포츠 선수 수입 랭킹을 발표하는데 테니스에 적용되는 동일 상금 덕분에 여자 선수 수입 랭킹 일 위는 수년째 테니스 선수이고 탑 텐에서 다수가 테니스 선수입니다. 참고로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자료에서는 수입 탑 텐이 모두 테니스 선수였습니다. 예전에 김연아 선수가 사, 오 위까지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김연아 선수가 씨에프 퀸으로 광고 수입이 엄청날 때였죠. 다른 종목을 보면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가장 잘하는 종목 중 하나인 여자 골프는 세계 랭킹 일 위를 밥 먹듯이 하는데
골프의 경우 피지에이 투어가 엘피지에이보다 다섯 배 정도 상금이 많은데 엘피지에이 일부 선수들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불만을 즐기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만 따지자면 골프 선수 수입은 남녀가 반대이긴 합니다. 한국에서 워낙 여자 골프 선수들이 인기가 많다 보니 대회 숫자도 더 많고 상금도 더 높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여성 권익 보호를 위해 뛰는 여성 스포츠 재단을 설립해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매년 올해 스포츠 우먼을 선정하여 시상하는데 이천십 년에는 김연아 선수가 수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리뷰를 위해 자료를 찾다 보니 영화의 장면들이 칠십 년대 초반의 실제 모습들과 싱크로율이 아주 높습니다. 헤어스타일, 의상, 당시 신었던 신발까지 완벽하게 재현했습니다. 장면 하나하나도 당시 실제 모습들과 최대한 같게 연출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 사용했던 빈티지 카메라와 렌즈까지 사용하며 그 느낌을 살렸습니다.
Want to be everywhere. They want to be doing everything. Where is it gonna end? I underestimated you.
빌리진 킹의 라이벌이자 바비 릭스에게 졌던 마가렛 코트는 영화 속에서 빌리의 동성애적인 모습에 싫은 내색을 하는데 실제 현실에서도 동성애에 대한 거부 의사를 밝히기도 합니다. 그 덕에 다른 테니스 선수들과 갈등 양상을 보이는데 호주 오픈이 벌어지는 멜버른 파크에는 마가렛 코트 아레나라는 큰 테니스 코트가 있습니다. 몇몇 레전드 선수들이 코트 이름을 바꿔야 한다는 퍼포먼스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테니스복에 처음 컬러를 넣은 디자이너로 등장하는 테드 틴링은 실제로 테니스 패션의 혁명을 몰고 온 디자이너로 사십구 년 윔블던에서 거스루트 모란에게 짧은 스커트를 입혀 화제를 모았습니다.
바비 릭스와 경기를 앞두고 테드가 빌리의 신발을 갖고 뭐라 하는데 아디다스의 파란색 스웨이드 신발이었습니다.
Well, something's off. And I think it's the shoes.
It's not the shoes.
아디다스는 이 년 전 이 신발의 상징성을 활용하여 Here to Create Change라는 광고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실제로 그해 US 오픈에서는 신발을 가져오는 사람들에게 블루 스프레이를 뿌려 신발색을 블루로 바꿔주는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이 광고 캠페인은 세계 삼 대 광고제인 칸 국제광고제에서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최근 포털에 빌리진 킹을 검색하면 뉴스가 여러 개 뜹니다. 지난주부터 테니스 그랜드슬램 US 오픈이 열리고 있는데 대회가 열리는 장소의 이름이 빌리진킹 유에스 테니스 센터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US 오픈의 메인 코트이자 세계에서 가장 큰 테니스 경기장은 아서 애시 스타디움인데 흑인 최초로 그랜드슬램 우승자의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어제 US 오픈에서는 마가렛 코트의 그랜드슬램 최다 우승 타이 기록을 향해 가던 세레나 윌리엄스가 빅토리아 아자렌카에게 패하면서 대기록 달성을 다음으로 미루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테니스계의 유리천장을 깨뜨린 빌리진킹 세기의 대결을 리뷰해봤습니다. 그녀는 지금도 계속해서 사회운동을 왕성하게 하고 있습니다.
Anytime you discount another human being by gender, by race, by disability, or whatever, we're not helping ourselves.